자, 여러분, 드디어 월드컵이 개막이 됐는데 스페인과 포르투갈전에서 그 나초의 fantastic amazing 골 보셨나요? 그냥 오는 거를 논스톱으로 발리로 깎아가지고 그냥 참외 깎듯이 팍 보면서 놀랬거든요. 이거를 따라할 수 있을지 없을지 도전해 보겠습니다. 저번에 그 축구공에 맞아가지고 사망했던 축구 친구거든요. 알지? 스페인하고 포르투갈전 축구 봤어요?
네, 봤어요. 안 봤는데.
안 봤어요? 그거 봐야 되는데. 나초가 넣었던 골 혹시 알아요? 오늘 그거 따라할 거예요. 슈팅 도전자 3명, 나초 골 따라할 거고, 나초 골을 막는 우리의 골키퍼. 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모르겠어요. 일단 도전해볼게요. 도전!
도전!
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아, 광희 성공했는데 안 깎였어요. 이렇게 싹 깎여야 되는데 그냥 얹혀가지고 실패. 아, 나초는 뭐가 멋있냐면 이렇게 밑에서 쫙 깎아서 그렇게 차야 되는데 근데 그거 너무 어려워. 한번 그렇게 한번 도전해볼게요. 오! 아, 이거 닮아서 가져온 거예요?
아, 이거 들고 차면 잘 차지.
아, 뭐야, 진짜로? 진짜?
저번에 그래서 못 찬 거예요.
아, 이거 진짜 지가 이거 들고 차면 잘 차죠, 진짜로?
네, 진짜 들고 차면 잘 차죠.
<laughs> 아니, 축구할 때 원래 그 들고 차요, 그러면은?
아, 네. 실제 체육할 때도 이거 들고 차요.
<laughs> 경기할 때로? 진짜로?
네.
알았어, 오늘 그거 들고 슈팅 해봐요. <laughs> 너도 그거 들고 할 거야?
아, 이거 들고 한번 차볼게요.
<laughs>
잘 되나 안 되나.
슈팅이 잘 된다는 인형. 석구도 이거 들고 한번 쳐볼게요. 잘 되는지 안 되는지. 잘 될까? 이거 진짜 잘 돼요, 진짜. 이거 들고 차니까.
아예 거짓말이 아니에요, 이게 진짜.
오, 진짜, 진짜인 것 같아.
사실이에요.
저 한 번 더 빌려주세요.
아, 비싼 건데.
너무 잘 되고. 아, 아깝다. 오. 아, 절로 가야 되는데.
자, 우리 골키퍼 친구도 나초골 똑같이 한번 따라해보세요. 어허, 어디 갔어? <laughs> 혹시 골키퍼라 롱킥이 좋네. 어때요 이거? 너무 어렵죠?
아, 이거 쉽지 않아요. 이거 지금 이거 하시는 석구님 저 존경스럽고요.
저도 너무 어려워 이게.
항상 영상 잘 챙겨보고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
네. 갑자기 구독 홍보? <laughs>
석꾸축꾸 흥행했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